대한민국의 빛나는 영웅들. 광복 80주년 기념일, 민준이는 할머니와 함께 태극기가 휘날리는 거리를 걸었어요. 할머니, 광복절이 뭐예요? 왜 이렇게 사람들이 기뻐해요? 민준이가 물었어요. 할머니는 민준이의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. 광복절은 우리나라가 다시 자유를 찾은 날이란다. 그리고 이 땅을 빛낸 많은 영웅들 덕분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었지. 첫 번째 영웅은 김대중 할아버지야. 이분은 민주주의를 위해 평생을 바치셨단다. 어려운 시절에도 굴하지 않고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며 남북 평화를 위해 노력하셨지. 덕분에 우리는 자유롭게 우리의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어. 두 번째 영웅은 정주영 할아버지야. 이분은 하면 된다 는 용기와 도전 정신으로 우리나라의 경제를 크게 발전시키셨어. 맨손으로 시작해 자동차와 배를 만들고 세계 곳곳에 우리나라의 이름을 알렸지. 덕분에 우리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단다. 세 번째 영웅은 김수환 추기경님이야. 이분은 사랑과 나눔의 정신으로 어려운 이웃을 보듬고 사회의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춰주셨어. 모두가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셨단다. 덕분에 우리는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었지. 네 번째 영웅은 봉준호 감독님이야. 이분은 기발한 상상력과 뛰어난 연출력으로 만든 영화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어. 우리나라의 문화와 예술을 세계에 널리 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생각할 거리를 선물했지. 덕분에 우리는 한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단다. 마지막 영웅은 김연아 선수야. 이분은 얼음 위에서 아름다운 연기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어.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르며 우리에게 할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주었지. 덕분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얻었단다. 민준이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눈을 반짝였어요. 할머니, 정말 멋진 분들이네요. 저도 나중에 대한민국을 빛내는 영웅이 되고 싶어요. 할머니는 민준이의 손을 잡고 활짝 웃었어요. 그럼 너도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꿈을 향해 나아간다면 충분히 영웅이 될 수 있단다. 광복 80주년의 밤, 민준이는 할머니와 함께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. 수많은 별들처럼 빛나는 영웅들의 이야기가 민준이의 마음속에 오래오래 남았답니다.